안녕하세요. 인리솜씨입니다. 오늘도 재료 소개와 함께 인리솜씨의 수묵 일러스트, 수묵 캘리그라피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저 오늘 붓, 붓 두 자루 가져왔고요. 여기 먹부, 먹 있죠? 채색할 깨끗한 채색붓 한 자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화선지 깔려 있고요. 여기 발목이 잘 되는 음, 조금 고급 화선지를 사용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야 그림이 예쁘게 나와요. 요건 유리문진이고요. 여기 동양화 물감 짜져 있는데요. 요렇게 동양화 물감 아니고 수채화 물감이라도 충분히 좋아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물동이 있죠. 요렇게 해서 우리 오늘도 글씨 쓰고 그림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도 지난주처럼 글씨를 먼저 써볼까 해요. 글씨를 먼저 쓰고 완전히 마른 다, 말린 다음에 우리 채색하는 방식 써볼게요. 오늘은 김용택 시인의 달이 떴다고 쓸게요. 달자를 조금 크게 쓰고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까지만 쓸게요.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글씨를 조금 빨리 쓰려고 해요. 평소보다 조금 급하게 쓰는 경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를 따라서 글씨를 쓰시는 경우는 조금 천천히 쓰시면 좋습니다. 음, 달자를 포인트로 잡을 거라서 여기다가 이제 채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은 젖어 있는 상태인데 완전히 마른 다음에 이게 물감을 어, 바를 거죠. 사람들이 이, 이게 먹물이 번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바짝 말려서 우리 채색할게요. 달자 포인트로 크게 넣었고요. 다른, 다른 글자들은 같은 붓이지만 필압을 활용해 가지고 우리 두께 조절하실 수 있잖아요. 다들 뭐 하실 수 있어요. 하실 수 있지만 안 된다고 생각하시니까 잘 안 됩니다. 많이 누르셔 가지고 과감하게 해셔, 해, 해보시길 바랍니다. 과감하게 눌러서 달자 두껍게 쓰시고 또 여기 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는 작게 가늘게 작으면서 가늘어야 돼요. 그래야 약해지겠죠, 에너지가. 그렇게 분포를 했고요. 원래 시는 어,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이 밤 너무 신나고 근사해요. 뭐 이렇게 진행되는데 제가 좋아하는 구절 중에서 이 에이포 사이즈 화선지다 보니까 짧게 어, 한 줄만 썼습니다. 이따가 제가 완전히 말린 다음에 다시 돌아올 테니까 어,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제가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선풍기를 활용해서 건조했고요. 어, 다 말렸다고 믿고 갑니다. 여러분들 요거 다 마른 거 확인하실 때요, 요렇게 손을 올렸을 때에 차가운 기운이 있으면 안 마른 거예요. 차가운 기운이 없고 이제 다 마른 것 같아도 간혹 번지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런 부분들이 조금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완전히 말리려면 이제 뭐 한 시간 지나버리면 완전히 마르겠죠. 그런 식으로 시간을 진짜 여유롭게 두시면 어, 바짝 마른 상태에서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오늘은 달에다가 달을 걸치고 싶어 가지고 이 작업을 해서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겹치는, 음, 글씨랑 채색이랑 겹치는 타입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달에다가 달을 얹을게요. 이렇게 과감하게 노란색 썼습니다. 물 많이 하시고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면을 지금 붓이 누웠죠. 누운 상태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하시고 이런 부분들 그라데이션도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하얀 부분도 있죠. 메우지 마시고 그대로 두실게요. 그리고 선을 이렇게 세워서 너무 동그랗게 하시면 오히려 안 예뻐요. 선이 나오니까 면을 치실 때는 붓이 누운 상태로, 선을 하실 때는 붓이 서면 유리하고요. 면을 할 때는 붓이 여기가 더 길잖아요. 이렇게 누우면 훨씬 더 유리하게 나옵니다. 다리 안 동그랗다고 너무 메우지 마시고 아쉬운 부분만 이렇게 음, 이런 정도만 메워서 둥그러 보이는 인상만 갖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를 메우고 여기를 메우면 오히려 이게 뚱뚱해져 가지고 여기도 얇아지고 뚱뚱해져서 오히려 또 불균형을 계속 계속 잡아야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 너무 급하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두고 번지는 것 좀 지켜본 이후로 어, 번지는 게 어느 정도 이제 멈춤이 되면, 이루어지면 번짐이 끝났다는 느낌이 좀 났을 때 그때 수정하시는 것도 늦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완전히 마를 때랑은 다르기 때문에 늦지 않아요. 자, 아직도 여전히 젖어 있고요. 제가 여기에 약간 주황색을 넣을게요. 주황색. 자, 결을 살짝만 넣어서 이 안에 느낌이, 음, 톤이 너무 재미없지 않도록. 자, 그리고 오늘 소개 안 드렸지만 우리 항상 파지 갖고 계셔야 하는 거 아시죠? 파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파지, 제 파지 등장했어요. 찢어지는 거 봐서 이게 젖었어요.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고요. 바짝 마른 걸로, 건조된 걸로 쓰겠습니다. 여기를 꼭 누를게요. 음, 더 이상은 번지지 않도록 하십니다. 이렇게 누르면 물감이 닦여 나왔잖아요. 조금은 더 흐려질 수 있어요. 그 부분 계산하시면서 나는 좀 진하게 됐으면 좋겠다 하시면 어, 더 진하게 하셔야 돼요. 말랐을 땐 항상 조금 더 흐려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화선지가 비침 현상, 물이 젖었을 땐 비침 현상이 있기 때문에 비치기 때문에 더 진해 보이고요. 비친 것이 사라지고 물이 완전히 마르고 나면 다시 화선지 본연의 흰색 기운이 올라옵니다. 그 미색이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흐려지게 보이는 거예요. 젖으면 또 진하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 오늘 밤하늘도 좀 그려볼게요. 자, 보라색 하고 분청 파랑 쪽으로 하셔가지고 색이 붓 자체가 얼룩덜룩하죠? 요 상태로 할 거예요. 붓이 누웠죠? 하고 갑니다. 붓이 누운 상태 그대로 가세요. 갔죠? 그럼 이 결이 너무 이, 이 비슷비슷해서 별로일 거예요. 그럼 어느 한 구간을 두껍게 만들어 살을 찍으세요. 특히 살을 찌우면 좋은 구간 알려드릴게요. 이쪽 구간. 여기가 여러분들이 하실 때 여기 되게 못해요. 그 겁나가지고 이쪽까지 막 나가는 거 겁나가지고 못해요. 그러니 여기가 붕붕 떠가지고 그림이 종이 안에서 이렇게 쏠리면서 그림이 너무 기운이 없고 쫄아 보여요. 이렇게 겁먹은 느낌이 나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쪽을 프레임 밖을, 사방 프레임 밖을 조금 더 이렇게 무겁게 채워주세요. 이렇게만 해도 인상이 있는데 제가 어, 문진을 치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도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천천히 가세요. 급하게 가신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물 좀 적게 하시면 천천히 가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찾죠. 여기 좀 비울게요. 하고 노란색 여기 번졌을 때 멋있죠. 이게 수묵의 맛입니다. 물의 맛이니까 이거 좀 번지면 예쁩니다. 자, 평소 같으면 제가 요거보다 훨씬 급하게 하는데 설명드리려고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따라 하실까봐 음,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머지는 물감 진짜 조금 쓰죠. 물감 많이 안 씁니다. 왜냐하면 물감 많이 쓰면 진하게 시원하게는 작업되지만 고급스럽게 빼긴 어려워요. 그리고 실패 확률도 굉장히 높아져요. 그러니 느낌이 나죠. 이렇게 하니까 제가 찍었던 옛날에 말씀 캘리 감상할 때 그 찍었던 그 영상에서 이런 기법들을 좀 많이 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수묵 캘리그라피 끝이고요. 아, 여기 칸이 글씨가 조금 떴어요. 그러면 이때는 뭘 하냐, 말랐어요. 선풍기를 들어가지고 이때는 여기 캡션 약간 달면 좋겠죠. 자기 이름 쓰지 말고 고급스럽게 김용태 씨라고 쓰겠습니다. 씨 하고 저는 인니니까 인니 쓰다.
적다. 이렇게 써볼게요. 요거 쓰실 때는 붓을 바짝 세우시고, 저는 아까 선풍기 틀어가지고 여기가 너무 말라가지고 건조돼서 물을 찍었지만 최대한 물 없이 붓을 요렇게 따듬으신 다음에 바짝 세워서 쓰셔야 여기서 번짐도 발생하지 않고 막힘, 동그라미나 네모 막힘 현상도 줄어드니까 조절 잘 해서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히 지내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